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과 강사 김수현입니다. 우선 이제 제가 처음에 1번을 봤을 때 맨 처음에는 이제 공을 꺼내서 A 상자에서 공을 꺼내서 B에 놓고 그 다음에 이제 B 상자에서 꺼내서 A 상자에 넣는다고 딱 봤을 때는 이제 이게 작년에 2019년 9월 이제 제가 학생들 계속 기출문제를 풀리고 있는데 9월 평가원 문제, 나형 평가원 문제거든요. 나형 평가원 문제 20번 문제인 줄 알았는데 <laughs> 밑에를 보니까 이게 처음에 이제 원래 있는 문제는 8번 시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6번 시행한 다음에 뭐 8이 될 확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수형도로 원래 이제 그 문제를 풀어서 이제 수형도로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6번째에서 8이 될 확률이 아니라 이제 원래 문제는 그랬는데 10번째가 됨으로써 문제가 엄청 복잡하게 이제 원래 푸는 방법으로 이제 그래서 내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문제 같은 경우는 20번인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이제 수형도를 그리면 이제 금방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래도 20번 치고 이제 정답률이 높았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10번째 해가지고 12가 될 확률이기 때문에 수형도로 하다가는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이제 뭐 올림피아드나 중학교에서 올림피아드나 무슨 그런 거를 <clears throat> 특목 과고나 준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이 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더 생각해서 이제 교교 과정 외의 과정이랑 이런 것도 이제 생각을 되게 많이 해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3 뭐 문이과 공통이고요. 2등급 선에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문제를 보면 이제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뭐 이 문제 자체에서 뭐 크게 그 체크 포인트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이제 단순화해서 문제를 이해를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좀 수형도 푸는 방법은 수형도랑 그 다음에 길찾기가 있는데 확률은 경우의 수를 찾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길찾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건데 이제 길찾기는 우리가 이제 뭐 고등학교에서 주로 한다기보다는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때 학생들이 이제 길찾기 내용을 이제 처음에 이제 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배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잠깐 단순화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뭐냐면 우선 여기는 공이 10개씩 들어있는데 만약에 A 상자랑 그 다음에 이제 B 상자가 있는데 공이 한 4개 정도씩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그래서 만약에 4회 시행했을 때, 그랬을 때 이제 B에 만약에 6개가 들어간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하면 이제 처음에, 근데 이제 4회 처음에 돼야 되거든요. 4회 처음에 돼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바로 앞이 나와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맨 뒤에 이제 앞이 나와야 돼서 그 앞을 생각해 보면 이제 4회 시행한다고 했을 때 앞 뒤가 나오거나 아니면 뒤에 앞이 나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독립시행의 확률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데, 독립시행의 이제 확률로 생각을 해본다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4회 시행을 하니까 앞이 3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뒤가 1번이 나와야 되니까 2분의 1의 3승에 2분의 1. 자, 이런 식으로 한다면 독립시행으로 하면 4C3이지만 이거는 그게 아니라 여기에 곱해져 있는 요 수를 찾는 게 엄청 힘들거든요. 힘들어서 자, 이렇게 단순화하면 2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이제 문제 같은 경우는 여섯 번째 시행했을 때 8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수형도를 또 이런 식으로 제가 그린 것 같이 수형도를 그리면 이제 원래 그 평가원 문제에서는 자, 이 앞이 5가 돼서 우리가 쉽게 5 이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문제는 5개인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해보면 42개가 나오거든요. 42개를 수형도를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 길찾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는데, 자, 길찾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돼 있다면, 정유 선생님, 처음에 이제 여기까지 가는 경우는 1, 1, 그 다음에 예, 두 가지죠. 만약에 1이면 세 가지, 1이면 세 가지, 뭐 1이면 네 가지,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요. 이제 고등학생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옛날에 배웠기 때문에 이제 잊어버린 학생들도 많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랑 중학교 때 배웠던 길찾기를 이용해서 이제 한 번씩 이제 보여주면서 이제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내신 문제에서 특히 이제 이 동네 목동권에서 뭐 경우의 수 이렇게 찾는 게 어려운 게 되게 많은데, 이제 얼마 전에 중간고사 때도 고3 중간고사 때도 이제 강서고에서도 그렇고 뭐 진명여고나 이 동네 뭐 양정고 뭐 다 어려운 학교 중에서 의외로 이렇게 길찾기를 이용한 문제들을 되게 많이 냈기 때문에 이제 길찾기 응용하는 문제들을 우리가 평상시에 이제 내신이나 뭐 사실은 이제 평가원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내신 문제에서 되게 어려운 문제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연습하는 거를 학생들에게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3분을 잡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이제 문제 자체가 상자 A와 B에 지금 10개씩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처음에 뭐 바로 2개를 옮겼다고 하면 첫 시행에서 이쪽 공이 12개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뭐 2개가 연이어서 바로 이렇게 이제 된 다음에 바로 이렇게 연이어서 바로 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생각해 보면 뒤쪽에 두 번 했을 때, 이제 앞쪽에서 바로 이제 공이 2개가 이렇게 나오면, 꺼내서 2개가 이렇게 되면 바로 12개가 나오기 때문에 앞면이 먼저 이제 더 먼저 2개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뒷면을 X축으로 놓고 그 다음에 앞면을 이제 Y축으로 놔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지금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앞면이 지금 이제 10회 시행을 하는데요. 지금 앞면이 6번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뒷면이 지금 4번이 나와야지, 그래야 지금 이쪽이 공이 이제 2개가 더 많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보면 이제 동전을 던지면 동전은 앞 뒤기 때문에 이제 2분의 1에 6승에 여기가 2분의 1에 4승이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나열하는 경우인데 그냥 독립시행으로 생각해 보면 10C4 이렇게 되겠지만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이제 수형도를 그리거나 이제 간단하면 수형도를 그리는데 여기서는 수형도를 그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길찾기를 이용해서 이제 해보면은, 자, 여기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는, 자, 원래 나온 문제에서는 한 요 정도에서 끝나는 문제였기 때문에 수형도를 그려서 해도 됐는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뒤가 4번 나오고 앞이 6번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진행을 해보면 9하고 5니까 여기가 14가 되고요. 28이 되고 여기가 42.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한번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앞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보면 여기 42번째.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앞에 경우의 수가 42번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해 <laughs> 보이실 수도 있지만 생각하는 게 쉽지 않아서 출제 난이도로 보면 5개 중에 4.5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출제 빈도로 치면 그냥 이제 몇 번 움직여가지고 수형도 그리는 거는 이제 평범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거 자체를 생각해서 하기가 되게 힘들기 때문에 빈도는 좀 낮다고 보여집니다.
수고하셨습니다.